안녕하세요. 시바이누 홀더분들. 최근에 나스닥의 자회사인 벨러가 스웨덴 증권거래소에 시바이누 ETP 상품을 출시를 했었잖아요. 이제 시바이누를 주식 거래소에서 상장시켜서 주식과 동일하게 사고 팔 수가 있게 된 건데, 여러분 나스닥 아시죠? 나스닥은 이제 애플이나 마이크로소프트, 또 구글, 엔비디아, 테슬라 등 그냥 길 가는 사람 붙잡고 물어봐도 다 알 정도로 유명한 그런 대형 기업들이 다 몰려있는 세계 최대의 기술주 시장이죠. 근데 지금 이 나스닥의 자회사인 벨러가 지금 스웨덴 증권거래소에 시바이누 ETP 상품을 출시를 했다라는 건 엄청난 호재인 거죠. 그런데 여기에 더불어 지금 SEC가 암호화폐를 포함한 상품형 ETP의 상장 기준을 표준화하고 단순화하는 규정 개편을 승인을 했다고 해요. 과거에는 현물 ETF 승인 과정이 이 SEC에 개별 신청을 하고 오랜 기간의 심사를 통해 승인을 받는 구조였는데요. 이제는 거래소들이 일정 기준만 맞추면 ETF나 ETP 상품을 상장할 수 있도록 허용이 된 거라서 이제 여러 거래소들과 운용사들이 다양한 암호화폐 ETF를 훨씬 빠르게 출시할 수가 있게 된 건데, 여기에 더불어 지금 코인베이스 ETF 관심 목록에 시바이누가 포함되었다는 소식도 나왔는데요. 지금 코인베이스는 이미 1K 시바 지수라는 선물 상품을 제공 중인데, 이 선물 상품을 통해서 이미 시바이누가 현물 ETF 승인 절차에 첫 발을 내딛었고, 이는 과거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ETF 승인 받기 전과 유사한 과정이라고 해요. 이 코인베이스의 1K 시바 같은 규제된 선물 인덱스가 있다는 건 시장 참여자들이 시바이누에 대해 레버리지를 통한 거래를 이미 활발히 하고 있다는 증거고, 규제 틀 안에서 거래와 인프라가 이미 존재한다는 점인데, ETF의 승인 요건 중 하나가 충분한 유동성을 충족을 해야 하기 때문에요. 지금 이미 시바이누는 ETF 승인 요건을 하나 충족한 거랑 마찬가지라는 거죠. 거기다 좀 전에 말씀드린 SEC 규정까지 지금 개편이 되었기 때문에 현재 시바이누의 현물 ETF 승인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다고 볼 수가 있는데, 아시다시피 밈코인들은 시가총액이 매우 낮기 때문에 아무리 좋은 호재가 나온다 한들 이 세력들이 가격을 끌어올려주지 않으면 큰 수익은 보기가 힘들 수가 있죠. 또한 세력이 가격을 내리려는 시점에 우리가 매수를 하게 되면 아주 크게 물릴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세력들의 움직임을 따라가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그런데 다행히 제가 25년도 하반기 세력들의 스케줄을 관계자에게서 입수를 해왔습니다. 관계자에게서 직접 이렇게 메일로 전달을 받았고요. 우선 이번 연도 하반기에 시바이누가 크게 한번 폭등을 해줄 예정인데, 그 시기가 언제인지 얼마까지 올릴 건지 정확하게 적혀져 있는 스케줄 목록이고요. 언제 개미털기를 위해서 가격을 폭락시킬 건지 물량을 다 떨어뜨릴 건지 그런 내용까지도 상세하게 적혀져 있는 정보를 제가 입수를 해왔습니다. 우리 수능 보기 전에 수능 답안지를 다 보고 시험 치시는 거라고 생각하셔도 될 만큼 정말 이번에 입수해온 이 스케줄대로 그대로만 따라가시면 무조건 엄청난 수익을 볼 수가 있는 정말 확실한 정보고요. 상단의 번호로 스케줄이라고 문자 주시면 이번에 제가 정말 어렵게 입수해온 세력 스케줄 자료 지급해드릴 예정이고요. 연락 주시는 모든 분들께 당연히 무료로 지급해드리는 거지만 어렵게 입수를 해온 만큼 그 대가로 구독과 좋아요는 꼭 부탁드리겠고요. 참고로 한 말씀 드리자면 작년에도 제가 운 좋게 세력 정보를 입수를 해왔어서 무료로 알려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그때 이 세력 스케줄대로 진행하시지 않고 욕심 부렸다가 물려서 저희에게 다시 연락 주신 분이 몇 분 계세요. 세력들 스케줄에 따라가시기로 한 이상 그때부터는 차트 분석이 전혀 무의미해지기 때문에 차트상으로 봤을 때 더 올라갈 것 같아 보이더라도 세력들이 끌어올린 시점에서 절대로 더 욕심 부리지 마시고 스케줄 자료에 적혀있는 대로 고점 가격에서 꼭 매도 진행하셔야 하는 점 참고하시고요. 욕심부리다가 매도 안 해서 물리시면 제가 정말 해드릴 수 있는 게 없습니다. 스케줄에 적힌 대로 정말 진행을 하셔야 되는 부분인 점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 상단의 번호로 스케줄이라고 문자 주시면 되는데 번호 외울 필요 없이 빠르고 간편하게 문자 보내는 방법이 있어서 간단히 안내 드릴게요. 영상 하단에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시면 제가 문자 자동 전송 링크를 달아놨는데요. 이 링크 통해서 문자를 보내시면 자동으로 제 번호가 입력이 되어서 번호 외우실 필요 없이 간편하게 문자 보내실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코인 투자를 무료로 해보고 싶으신 분, 혹은 적은 투자 금액으로 큰 수익 내보고 싶으신 분, 다양한 투자 니즈가 다 있으실 텐데 그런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고정 댓글에는 구독자 전용 무료 혜택 설문지도 준비를 했으니까요. 간단한 설문조사 하시고 원하시는 무료 혜택으로 입맛에 맞게 받아가 보시는 이벤트도 잊지 말고 챙겨가시길 바라면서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스케줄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어렵게 입수한 세력 스케줄 자료 당일날 바로 빠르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신다면 저희 채널도 좋은 정보와 이벤트 들고 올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꼭 잊지 마시고 문자로 신청 한번 편하게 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